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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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쌤의 영어교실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영어 강의로 정말 오랜만에 찾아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올해 1학년부터 2022 개정교육과정으로 새로운 교과서로 수업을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1학년 학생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각 과마다 우리 reading part, 본문이라고 하죠. 이 강의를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1학년 학생들이다 보니까 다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자, 교과서 본문이 중요하다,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온다라고 하는데 교과서 본문을 공부하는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무작정 보지 마시고요. 먼저 일과에서 중요한 문법사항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정리한 다음에 이 문법사항, 이 문법 구조가 우리 이 reading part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어디서 사용됐는지를 찾아보는 것이 더 좋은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일과에서 어떤 문법 사항들이 나오는지 일단 먼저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먼저 일단은 기본 개념이 있어요. 단수 복수 개념이 있어야 돼요. 이걸 알아야 되고 인칭의 개념을 알아야 이번 과의 문법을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수 복수는 쉽죠. 단수는 하나만 있으면 단수고 두 개부터는 복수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인칭은 1인칭, 2인칭, 3인칭이 있어요. 뭐 4인칭, 5인칭, 100인칭까지 있으면 좋겠지만 3인칭까지밖에 없다. 자, 1인칭은 뭐냐면 나입니다. 2인칭은 너입니다. 그리고 3인칭은 걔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자세히 보자면 1인칭은 나. 그 다음에 복수형 있죠? 나를 포함한 복수도 있어요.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 안에 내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1인칭입니다. 자, 그 다음에 2인칭은 너잖아요. 그래서 you도 있지만, 그럼 너희들은 뭡니까? 그렇습니다. 너희들도 you예요. 그럼 선생님 이걸 어떻게 구분하나요? 문맥상으로 여러분들이 구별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인칭이 뭐라 했어요? 걔예요, 걔. 그러니까 he, she, it. 그것도 되죠. 그 다음에 그들도 되고요. 뭐 탐도 되고, 제인도 되고, 수미도 되고, 영수도 되고, 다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일단은 이게 위험한 문법은 다가 아닙니다. 다 알기 위해서 기본이고요. 자, 이제 문법이 뭐였냐면 이번 과의 문법은 동사였습니다. 자, 그래서 비동사하고 일반 동사를 여러분들이 이번 과에서 공부를 하시는데, 자, 비동사는요, 말은 be라고 쓰이지만요, 주어의 인칭과 수에 따라서 어떻게 모양이 쓰이죠? 그렇죠. be라고 쓰이지 않아요. 이게 동사 원형이고요. 어떻게 쓰냐면 am, are, is로 쓰입니다. 그래서 비동사는 계속 바뀌어요. 근데 비동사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영어 동사는 계속 주어의 인칭과 수에 따라서 바뀌는 특성이 있다. 앞으로 계속 얘기해 줄 테니까 일단은 지금 듣고 잊어버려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안 잊어버린 게 더 좋겠죠. 자, 여하튼 MR이 주로 쓰이는데요. 자, be동사는 선생님이 쇼츠에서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자, be가 무슨 의미라고요? well-being 할 때 being이 뭐냐면 어떤 존재, 어떤 존재가 어떤 상태로 있다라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뭐뭐이다, 뭐뭐 있다인데 다 존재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뭐뭇이 존재한다, 있다. 그 다음에 어떠한 존재가 어떤 상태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이다. 예를 들자면 선생님이잖아요. 그래서 I am a teacher. 나는 존재인데 어떤 존재로 있습니까? 선생님이란 존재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I am a teacher. 나는 선생님이다. 이 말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be동사는요, 부정문과 의문문 할 때 여러분들이 이미 공부를 했겠지만, 그렇죠. 부정문일 땐 뒤에 not을 붙입니다. I am not. You are not. He is not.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 다음에 의문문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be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옵니다. I am이 아니라 am I? 그 다음에 you are가 아니고 are you? 이런 식으로 바뀐단 말이죠. 자, 그 다음 일반 동사는 조금 복잡합니다. 일반 동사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동사 뒤에 뭘 붙입니까? 그렇죠. s나 es를 붙이는데 요거는 다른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를 그냥 쓰지 않고 어떻게 한다? 그렇죠. s나 es를 붙입니다. 자, 그래서 부정문일 때도요. 그냥 뒤에 not을 붙이는 게 아니라 앞에 조동사, 두 동사를 써요. 그래서 don't 동사 원형. 주어가 3인칭 단수면 doesn't 동사 원형 이렇게 씁니다. 아시겠죠? 의문문일 때는 do로 물어봅니다. do나 does로 물어봐요. 그래서 do, does, 주어 동사 이렇게. 근데 동사 원형으로 씁니다. 왜냐면 앞에 얘가 조동사기 때문에. 자, 요 정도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고 우리 교과서 본문으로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교과서 본문인데요. Who is in your heart? 누가 여러분 마음에 있습니까? 이런 말이 되겠죠? 자, be동사 여기 나와 있습니다. 누가, 여기 be동사 뭐라고요? 있다. 어떤 존재를 말한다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 마음속에 있습니까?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과 포인트가 뭐라고요? 그렇죠. 동사입니다. be동사, 일반 동사. 그래서 여기 시뻘구리 죽죽한 거 있잖아요. 자, 여기다 뭐라고요? 그렇습니다. 동사입니다. 동사가 이렇게 쓰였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동사에다 동그라미를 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I am 지훈인데 줄여서 I'm 지훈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자, 주어가 1인칭일 때는 be동사 뭘 써요? am을 씁니다. 그래서 나는 어떠한 존재입니까? 그렇죠. 지훈이라는 존재예요. I'm 지훈. 난 지훈이에요. My best friend is 민수. 자, my best friend는 몇 인칭일까요? 빨리 맞춰보세요. 입 다물고 그냥 보지 말고. 자, 정답은 그렇죠. 3인칭입니다. 나, 너 아니고 걔잖아요. 그래서 3인칭입니다. 3인칭 때 단수일 때 뭘 씁니까? is를 씁니다.
내 best friend, 나의 절친은 민수야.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민수 and I love rock music 그랬습니다. 민수와 나. 자, 얘가 동사인데요. 주어가 누굽니까? 민수와 나. 자, 그럼 몇 인칭일까요? 자, 이거, 자, 민수는 3인칭이고 나는 1인칭이죠. 근데 일단 뭐예요? 얘가 복수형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다 s를 못 붙이죠. 왜냐면 복수기 때문에. 그렇죠. 민수와 나는 love는요, 사랑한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정말 좋아한다. 여러분 말로 좋아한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rock music을 좋아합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We are members of the school band Rocket. 그랬습니다. 자, 우리는, 자, 우리 몇 인칭? 우리, 나를 포함했죠? 그렇죠. 1인칭. 근데 몇 명? 두 명 이상이니까 복수가 되겠습니다. 1인칭 복수일 때 뭘 씁니까? are를 쓰죠. 복수형은 무조건 are예요. We are members. 우리는 일원이에요. 멤버입니다. 근데 여러분 of를 주의하셔야 돼요. 전치사 of는요, 뭐뭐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뒤에서 이렇게 꾸며줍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School band죠. 학교 밴드. 그렇죠. 학교 밴드의 멤버인데 여기 학교 밴드인 뭐예요? 뒤에 로켓이 바로 얘와 얘가 같은 거예요. 이걸 동격이라고 합니다. 학교 밴드인 로켓의 멤버입니다. 우리 둘 다 그 멤버라는 말이죠. 아, 선생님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동사에다 한번 동그라미 시켜요. 시뻘고리 죽죽한 play, plays, 그 다음에 are not, 그 다음에 여기 have도 사실은 쳐야 되는데 다른 것 때문에 파란색이 됐고요. 그 다음에 laugh, 그 다음에 are, 이게 다 동사입니다. 찾으셨죠? 자, I play the guitar. 무슨 말이야? 나는 기타를 쳐요. 연주해요. 그리고 민수는 드럼을 연주합니다. 그래서 주의하실 게 있죠. 뭐냐면 기타를 친다 할 때 앞에 the를 붙입니다. 악기 이름 앞에 the를 붙이는데 이게 대표적으로 어떤 대표성을 말할 때 the를 붙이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나는 기타라는 악기를 쳐요 라고 할 때 the를 붙입니다. 그런데 무조건 the를 붙인다고 외우셔서는 안 돼요. 나는 기타 음악을 좋아한다 라고 할 때는 안 붙일 때도 있고요. 기타 한 대를 샀어요 할 때는 a를 붙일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기계적으로 영어는 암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민수 plays drums에서 주의하실 게 하나 있죠. 바로 뭐냐면 같은 play인데 이 play와 이 play에서 다른 게 뭐냐면 plays가 됐어요. 왜요? 그렇죠. 여기선 주어가 1인칭인데 1인칭 단수인데 민수는 누구예요? 3인칭이죠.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s를 붙였다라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we are not good players, but we have so much fun together. 그랬습니다. We are not good players 했습니다. 자, 우리는 자, 복수니까 뭘 썼어요? are를 썼죠. 그리고 비동사 부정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비동사 뒤에다 바로 not을 붙여요. 우리는 good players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좋은 연주자는 아니에요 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We don't play well 이런 말이 되겠죠. We don't play well 이런 말이 돼요. 우리는 연주는 잘 못해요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꼭 여기 players 연주자라고 꼭 굳이 번역 안 하셔도 돼요. 예를 들자면 I'm not a good dancer. 그럼 무슨 말이에요? 나는 댄서라는 말이 아니에요. 나는 훌륭한 댄서가 아니에요 라는 말이 아니라 나는 춤을 잘 못 춰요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I'm not a good swimmer. 나는 수영을 잘 못해요 이런 말이 되겠어요. 수영 선수라는 말이 아니에요. 꼭 er 붙인다고. 자, 보겠습니다. But 접속사죠. 그러나 we have so much fun together. Have fun 이런 무슨 말인데 동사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는 have fun은 즐기는 겁니다. fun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즐긴다 이런 거죠. 우리는 근데 어떻게 정말 많은 fun을 가져요. 이러니까 정말 많이 즐깁니다. 이런 말이죠. 우리는 함께 정말 즐거운 시간을 갖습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With 민수, I laugh all the time. 그랬습니다. 여기 with 같은 걸 뭐라고 하냐면 전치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요 개념을 잠깐 설명해 줄게요. 이 전치사 할 때 이 전자가 무슨 전자겠습니까? 한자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이 전자는 밭전자는 아니겠죠? 그렇죠. 앞전자입니다. 그 다음에 치는요, 위치한다는 얘기요. 그래서 영어로 preposition이라고 하는데요. preposition 똑같습니다. 포지션은 여러분들 위치예요. 위치. 그 다음에 pre는 앞이라는 뜻이죠. 말 그대로입니다. 앞에 위치하는 놈이란 말이죠. 근데 어떤 놈 앞에 위치하느냐면 바로 민수와 같이 명사 앞에 위치하는 놈이 전치사다. 다시요. 전치사 뭐라고요? 명사 앞에 위치하는 놈이다. 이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자꾸 모으셔야 돼요. 그래야 문법 실력이 늘어납니다. 민수와 함께 나는 웃어요. All the time. All the time이 무슨 말이에요? 잠깐 지울게요. 자, all the time이 뭐냐면 그렇죠. 항상, 늘, 모든 시간에니까 그렇죠? 늘 즐깁니다. 늘 웃습니다. 이런 말이죠. Together we are happy. 그랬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비동사 썼죠? 왜요? 얘가 복수니까. 1인칭 복수. 누굽니까? 바로 지훈과 민수죠. 지훈과 민수는 뭐예요? 항상 행복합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여기서 we는 우리가 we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지훈과 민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자, I'm Hannah. Mr. Schmidt, my neighbor, is a dear friend to me. She is a great listener and I often talk with her. She doesn't talk much. She just nods and smiles at me. 그랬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잠깐 선생님 시간 줄 테니까 동영상 잠깐 멈추시고 동사에다 한번 다 동그라미 쳐볼까요? 아니, 멀쩡히 있지 말고 그냥 해보라니까요. 됐죠? 자, 그러면 했을 거라 믿습니다. 자, 바로 뭐냐면 바로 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여기 예. 아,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하나 놓쳤네요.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또 예와 예. 이게 바로 다 동사였습니다. I'm Hannah. 나는 한나야. Mrs. Schmidt, my neighbor, is a dear friend to me. 그랬습니다. Mrs. Schmidt인데 여기에다가 컴마가 있죠. 이걸 뭐라고 하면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동격입니다. 누구냐면 이분이 내 이웃인 거예요. 내 이웃인 스미스 여사는 is입니다. 어떤 존재예요? Is a dear friend. 하면 무슨 말이에요? 예, 소중한 친구예요. 자, 전치사 to는 아까 전치사 뭐라고? 명사나 대명사 앞에 오는 거죠. to의 뜻은 뭡니까? 그렇죠. 뭐뭐에게. 나에게는 소중한 친구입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사실 우리나라 문화 내에서는 사실 어른하고 친구하기 어렵지만 서양에서 가능합니다. She is a great listener and I often talk with her. 그랬습니다. 자, 여기 선생님 아까 이야기했죠. ER 붙인다고 무조건 뭐뭐 선수 뭐뭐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걸 의역을 해야 되겠죠. She is a good, great listener. 그러면 그녀는 훌륭한 듣는 사람입니다. 라는 말 무슨 말이에요? 그녀는 잘 들어주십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she가 3인칭 단수니까 is를 썼고요. 이 she는 당연히 누구겠습니까? 그렇죠. 슈미트 여사가 되겠죠. 슈미트 여사는 정말 말을 잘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often talk with her. 나는 often이 뭐냐면 자주요. 나는 자주 그녀와 함께 이야기합니다. 이 with가 뭐라고요? 그렇죠. 명사나 대명사 앞에 오는 전치사. 그래서 뜻은 뭐냐? 뭐뭐와 함께입니다. 그녀와 함께 자주 종종 이야기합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She doesn't talk much 그랬습니다. 자, talk 일반 동사인데요. She가 3인칭 단수죠. 그러니까 여기서 부정문으로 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앞에 doesn't 쓰시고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쓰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녀는 많이 말씀을 하시지 않으세요. She just nods and smiles at me. 그랬습니다. just는 뜻이 무슨 말이냐면 네, 이것 때문에 잠시만요. 자, 그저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녀는 그저 nod는 무슨 말이냐면 끄덕거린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smile은 무슨 말이냐면 미소를 짓는 거예요. laugh하고 laugh는 하하하하 하는 거고요. smile은 이렇게 미소를 짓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생님 애교까지 떱니다. 자, 여하튼 간에 주의하셔야 될 게 있죠. 그녀는 단지 고개를 끄덕거리고 미소를 지어요. 자, 그런데 여기 she가 3인칭 단수니까 뒤에다 뭘 붙여야 돼요? 그렇죠. s를 붙이셔야 됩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at이 뭡니까? 그렇죠. 대명사 앞에 오는 얘도 전치사인데요. 이제 선생님 전치사 at의 느낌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전치사 at은 무슨 뜻이냐면 콕 집어요. 뭐라고요? 콕 집어. 자, 이걸 왜 알아주셔야 되냐면 여러분들 나중에 이 전치사는요 느낌으로 아셔야 되거든요. 자, 그녀는 단지 고개를 끄덕거리고 미소를 지으시는데 그냥 짓는 게 아니라 콕 집어서 이렇게 하는 거죠. 나에게 미소를 지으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래서 왜 at이 들어갔는지 알겠죠? 미소를 하면 그냥 짓는 거야, 자기 혼자. 그런데 누구를 콕 집어서 이렇게 미소를 보내는 거죠? 바로 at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Sometimes I am sad and she bakes a cake for me. Her cake is yummy and I feel light like magic. With Mrs. Schmidt, I feel at home. Together we are happy. 쭉 선생님 읽어준 이유는 뭐라고요? 여러분들이 동사를 찾고 의미를 파악하시라고요. Sometimes가 뜻이 뭐냐면 때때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때때로 내가 슬퍼요. 그렇죠? 그리고 때때로 내가 슬프면 and she bakes a cake. 그녀가 3인칭 단수니까 뭐예요? 동사에다가 s를 붙여줘야 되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녀가 때때로 내가 슬퍼요. 그리고 그녀는 케이크를 구워줍니다. For me. 자, 역시 전치사죠. 대명사 앞에 왔어요. for의 뜻은 뭡니까? 전치사로서 무슨 뜻일까요? 뭐뭐를 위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를 위해서 케이크를 구워주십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Her cake is yummy and I feel alright like magic. 그랬습니다. 자, her cake이 주어예요. 3인칭 단수죠. 그러니까 비동사 뭘 씁니까? is를 씁니다. 자, yummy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맛있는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delicious도 있지만 여러분들 한국 학생들이 많이 안 쓰는 거 있어요. tasty도 정말 많이 쓰거든요. 아니면 그냥 good을 쓰기도 합니다. good. 자, 그래서 그녀의 케이크는 정말 맛있어요. 이런 말이 되겠고요. And I feel alright. Alright은 ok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분이 좋아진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like 주의하셔야 돼요. 여러분 like 하면 뭘 알고 있죠? 좋아하다는 동사를 알고 있지만 뒤에 여기 보세요. magic이 명사죠?
예, 마법이라는 명사예요. 그럼 명사 앞에 뭐가 온다고요? 전치사가 온다고요. 자, 그러면 이 like는 뜻이 뭐냐면 여기서는 마법을 좋아한다가 아니라 바로 뭐냐면 마법처럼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마법처럼 내가 기분이 확 좋아집니다. 이런 말이에요. 다시 한번 해석해 줄게요. 자, 그녀의 케이크는 맛있어요. 그리고 나는 마술처럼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With Mrs. Schmidt, I feel at home. 그랬습니다. 슈미트 여사와 함께 전치사죠. 역시 또 나왔습니다. I feel at home. 자, feel은 느끼는데요. 이거는요, 숙어처럼 많이 쓰입니다. 집에서 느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집 같은 느낌이 든다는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마음이 편안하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Feel at home 뭐라고요? 마음이 편안하다. 그럼 집에 있을 때 불편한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보통 집에서는 마음이 편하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막 하잖아요. 그렇죠? Together we are happy. 함께 우리는 행복합니다. 자, 우리니까 are를 썼고요. 여기서 우리는 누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바로 하나와 Mrs. 슈미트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갑니다. I'm Tim. Hope is my guide dog and my best friend. She is by my side 24/7. She even goes to school with me. Is she a good student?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얘는 누굽니까? 팀이에요. 나는 팀입니다. 자기를 소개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hope은 원래 희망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희망은 나의 guide dog이에요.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 hope은요, 우리가 말하는 그 희망이라는 추상명사가 아니라 개의 이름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안내견입니다. 가이드. Hope은 나의 안내견이고요. My best friend예요. 그렇죠? She is by my side 24/7 그랬습니다. 자, she가 3인칭 단수니까 be동사 is 썼고요. By my side가 바로 뭐냐? 뭐뭇의 옆에 이렇게 숙어처럼 알려줍니다. 그렇죠? By one's side만 뭐뭇의 옆에라고 아주 예쁘게 정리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거 아주 그지 같은 짓입니다. 만약에 있다면 지워버리세요. 그리고 옆에다 뭐라고 써요? 그지라고 쓰십시오. 이걸 외울 필요가 없는 겁니다. By가 뭐뭐 옆에라는 전치사예요. 그럼 내 옆에 그냥 말이잖아요. 이걸 숙어처럼 이렇게 정리해서 외우면 여러분 수만 개, 수십만 개, 수백만 개까지도 외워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당연히 영어가 좋아지겠어요? 싫어지겠어요? 당연히 싫어지겠죠. 영어를 망하는 지름길이 바로 이런 방법입니다. 자, 이거 선생님이 만든 게 아니고 우리 출판사에서 준 그런 것을 그대로 사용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겁니다. 24/7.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갑자기 이게 뭐죠? 야, 24면 하루 24시간, 일주일에 7일. 그러니까 언제나 이런 말이 되겠죠. 그렇죠? 우리가 24시간 영어, 그러면 24시간은 그냥 언제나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여기 7까지 됐습니다. 일주일에 7번. 그러니까 연중무휴, 늘 언제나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She even goes to school with me. 그랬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even 심지어. 자, 3인칭 단수니까 go에다 s를 붙여야 되는데요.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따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Es를 붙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 es를 붙이는 건 다른 이유가 없어요. 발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발음 때문에. 자, 그래서 나중에 선생님 기회가 되면 또 알려줄 거고요. 예전 교과서 문법엔 선생님 설명을 해줬어요. 자, 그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goes to school, 학교에 갑니다. 나와 함께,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Is she a good student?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가 뭘까요? 그렇죠. 비동사가 쓰였는데 비동사의 의문문이 처음으로 나왔어요. 앞으로 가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녀는 좋은 학생일까요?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녀는 좋은 학생일까요? 의문문이었습니다. Well, she mostly sleeps in class, but the teachers don't mind. 그랬습니다. 자, 여기 볼까요? 자, she는 아까 말했던 호비라는 그 강아지죠. 안내견을 말합니다. 그 안내견은 mostly 하면 주로, 거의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Sleeps in class. 여러분 in class 알아주시는데 in class는 여러분들 많은 친구들이 오해합니다. 교실이 아니고요. 이 클래스는요, 수업이에요. 어떤 수업, 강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요. 교실에서가 아니라. 그걸 in the classroom, in a classroom이 되겠고요. 수업할 때는 그냥 관사도 없습니다. In class. 왜냐면 추상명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녀는 그 개는 보통 자요. 3인칭 단수니까 S 붙였죠? 수업 시간에 거의 잡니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But the teachers, 주어가 3인칭 복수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don't를 씁니다. But the teachers don't mind. Mind는 원래 명사로 쓰이면 막, 생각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mind는 그게 아니라 뭐냐면 신경 쓰다, 꺼려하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선생님들은 그 개가 잠자는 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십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만약에 수업 시간에 네가 이렇게 잠을 자게 되면 나는 가만 놔두지 않거든요. 신경을 쓰거든요. 근데 이 선생님은 개니까, 그렇죠? 개는 학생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신경 쓰지 않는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On weekends, we go to the park and play together. 그랬습니다. On weekends 복수형 썼죠. 왜 복수형을 썼을까요? 다라는 말이에요. 다. I like apples. 나는 사과 다 좋아. 사과라는 걸 좋아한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뭐냐면 주말마다 이런 말. 모든 주말을 말하는 겁니다. 모든 주말마다 we go to the park. 우리는 뭐예요? 공원에 가요. 그리고 play together. 함께 놉니다. 자, 그래서 동사가 여기도 쓰였고 여기도 쓰였다 라는 것들을 알아주셔야 되겠습니다. With hope, I feel free and strong. 그랬습니다. 호프과 함께, 전치사죠. 호프과 함께 나는 feel 동사죠. 느낍니다. Free는 뜻이 뭐냐면 자유로운이에요.
자유로운 형용사입니다. strong은 뭐예요? 그러면 힘, 센입니다. 힘세다 이렇게 외우지 마세요. 힘센이에요. 자, 우리말 니은으로 하셔야 됩니다. 뭐뭐 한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잘 보세요. 감각동사가 나오게 되면요. 여러분 잘 나는 느껴. 자유로운 그리고 힘센 느껴. 우리말로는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말은 사실 여기다 ly 자유롭게 힘세게 느낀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옵니다. 이게 왜냐하면 이게 이 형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형식 여러분들이 나중에 배울 텐데요. 주어, 동사, 보어로 쓰입니다. 이 보어로 쓰이는 게 뭐가 있냐면 명사와 형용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는 뭐뭐 하게라는 부사가 올 수 없고 뭐뭐 한이라는 형용사밖에 못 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freely가 아니라 free, 그 다음에 strongly가 아니라 strong 이렇게 돼요. 우리말로는 부사로 해석되지만 그래서 시험에 많이 나온다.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요. 호프과 함께 나는 자유롭고 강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호프과 함께 있으면 나는 자유롭고 강한 느낌을 받습니다. 강하게 느낌을 받아요. Together we are happy. 함께 우리는, 여기서 우리는 당연히 누가 되겠습니까? 팀과 그 강아지 호프이 되겠죠. 우리는 복수니까 are happy. 행복합니다. 이런 말이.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교과서 1과의 본문을 함께 공부해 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잘 쫓아오셨는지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1학년 학생들 명심하세요. 영어는요, 계속 쌓여져 가야 돼요. 그래서 잠시 열심히 공부했다고 성적이 오르는 것도 아니고요. 뭐 잠시 뭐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성적이 뚝 떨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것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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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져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포기하면 나중에 쫓아갈 수도 없다, 힘들다 라는 걸 명심하시고 지금부터라도 마음 잡고 열심히 함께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우리 즐거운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Bye bye everyone.